The Oldest Observatory in Asia 를 영어를 영어로 분석하는 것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영어 제목에는 The Oldest Observatory in Asia 이 본문의 제목을 써주시면 되고요. 이 형식은 두괄식이 되겠습니다. 또한 문제는 주제 추론, 내용일치, 빈칸 추론, 오엑스 문제. 또한 제가 내고 싶은 문제는 십 번 어울리지 않는 문장입니다. 자, 이제 앞에 국어를 국어로 분석했던 것처럼 도입 본문 맺음을 쓸 건데요. 이번엔 영어로 쓸 거예요. 먼저 도입은 이렇게 잡았고요. 이 도입에서는 저는 도입은 Do you know about 첨성대로 잡겠습니다. 또한 본문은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로 잡을 건데요. 첫 번째는 People built it during the Shilla Kingdom 하고 It is now National Treasure number thirty-one of Korea. 다음 마지막으로 There are some hidden numbers in the observatory 로 잡겠습니다. 그럼 이대로 밑에다 People built it during The Silla Kingdom 잡아주시면 되겠고, 두 번째도 It is now national treasure number thirty-one of Korea. Korea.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 번 더 똑같이 적어주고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서 맺음은 없는 것 같아서 맺음이 없다고 생각드실 때는 맺음을 안 쓰셔도 괜찮습니다.